최근 열흘 동안 한국 증시에서요, 무려 오조 원이 넘는 돈이 오가는 어, 거의 전쟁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예, 맞습니다.
보내주신 이 분석 리포트를 가지고 오늘 한번 깊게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도대체 외국인들은 왜 그렇게 팔았을까요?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은 왜 또 그 물량을 다 받아냈을까요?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질문, 이 혼돈 속에서 당신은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 답을 찾아보죠.
이걸 한마디로 정의하면 어, 전형적인 스마트머니와 개인 투자자의 정면 충돌입니다.
아, 스마트머니 대 개인.
네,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은요. 이 거대한 자금의 이동이 앞으로의 시장 방향에 대해서 과연 어떤 시그널을 보내고 있는가? 바로 이 점입니다.
네, 그 시그널을 한번 같이 해독해보죠. 자, 외국인이 오조 이천억 원을 순매도했고요.
네, 오조 이천억.
그리고 개인이 이걸 사조 원이나 순매수했어요. 와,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인데 리포트에서 짚은 외국인들의 엑소더스? 그 핵심적인 이유가 뭔가요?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역시 환율 리스크.
아, 킹달러?
그렇죠. 킹달러가 계속되니까 가만히 앉아서 환차손을 볼 수 있다는 압박이 커진 거고요. 둘째는 더 안전하고 수익률도 괜찮은 미국 국채로 자금이 돌아가는 일종의 역류 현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요?
마지막으로 그동안 많이 올랐던 반도체 주식 있잖아요. 여기서 일단 차익을 실현하려는 움직임이 겹친 거죠.
그러니까 글로벌 불확실성이 커지니까 위험자산 비중을 줄이는 뭐랄까 교과서적인 움직임이다 이 말씀이시네요.
네, 딱 그렇습니다.
비교했을 때 좀 특이점이 있다고 지적한 부분은 없었나요? 뭐 예를 들면 매도 속도가 유난히 빨랐다거나 아니면 특정 섹터에 더 집중됐다거나 하는 점 말이죠.
어, 바로 그 점이 핵심입니다. 아, 리포트는 이번 매도세가 반도체 같은 특정 대형주에 매우 집중됐고 속도 또한 굉장히 빨랐다고 분석해요.
아, 그렇군요.
이건 시장 전체에 대한 비관론이라기보다는요. 일단 이익이 제일 많이 난 곳부터 현금화해서 리스크를 피하려는 아주 전술적인 움직임으로 해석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스마트 머니가 그렇게 빠져나가는데도 지수가 폭락하지 않은 걸 보면 누군가는 그 오조 원을 다 샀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리포트를 보니 바로 개인 투자자들이었군요. 이건 어떤 심리로 봐야 할까요?
네, 소위 조정시 매수, 그러니까 buy the dip 심리가 아주 강하게 작용한 겁니다.
아, 싸다. 지금이 기회다.
맞습니다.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우량주를 싸게 살 기회라고 본 거죠. 실제로 개인들의 매수세 덕분에 시장의 급락을 막는 완충제 역할을 한 것은 사실입니다.
잠깐만요. 완충제라는 표현이 흥미롭네요. 근데 이게 정말 건강한 완충제일까요? 아니면 그 떨어지는 칼날을 잡는 것에 가까울까요? 리포트에서는 이 개인 매수세의 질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던가요?
아, 아주 날카로운 질문이십니다. 리포트는 바로 그 점을 경고하고 있어요.
경고를요?
네, 개인의 매수세는 강력했지만 외국인하고 기관이 판 걸 합쳐보면요. 그게 약 삼조 사천억 원에 달합니다. 여전히 파는 힘이 더 강하다는 거죠.
아,
개인의 힘만으로 이 시장의 큰 추세를 돌리기는 어렵다는 게 일반적인 분석입니다.
따라서 당분간 변동성이 더 커질 가능성에 대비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분석이 당신에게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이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초보 투자자로서 어떤 원칙을 지켜야 할지 리포트가 제시하는 행동 지침이 궁금합니다.
그래서 리포트가 자, 이럴 땐 이렇게 하세요 하고 딱 세 가지 원칙을 짚어주더라고요. 첫째, 리스크 관리.
리스크 관리,
네. 이런 장에서 몰빵 투자는 절대 금물이라는 겁니다. 둘째는 현금 보유. 전체 자산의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현금으로 갖고 있으면서 기회를 잡거나 추가 하락에 대비하라고 조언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분할 매수겠죠?
맞습니다.
이건 뭐 투자의 제일 원칙 같은 건데 이런 변동성 장에서는 더 중요해지나 보네요. 저도 예전에 지금이 바닥이다 하고 한 번에 들어갔다가 지하실을 구경한 경험이 있어서.
호호, 그렇죠. 바로 바닥을 예측하려는 시도 자체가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 번에 모든 자금을 투입하지 말고 꾸준히 나눠 사는 전략이 충격을 흡수하면서 평균 매수 단가를 낮출 수 있다고 강조하는 겁니다.
음, 그렇군요.
덧붙여서 지금은 공격적인 성장주보다는 통신이나 음식료 같은 방어주 또는 국고채 이티에프처럼 안정적인 자산으로 포트폴리오의 균형을 맞출 때라고 조언하고요.
오늘의 딥 다이브를 정리해보겠습니다. 글로벌 리스크를 피해서 전술적으로 빠져나간 오조 원의 스마트머니, 그리고 이걸 저가 매수의 기회로 보고 뛰어든 개인 투자자들. 이런 힘겨루기 속에서 당신이 기억해야 할 것은 결국 분산, 현금, 분할이라는 방어적 투자의 기본 원칙이었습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거리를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이 리포트는 스마트머니의 움직임에 대응하는 전략에 초점을 맞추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다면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습니다. 스마트머니의 반대편에 서서 역으로 베팅하려면, 즉 성공적인 역발상 투자자가 되려면 당신은 시장에서 어떤 신호를 확인하고 싶으신가요? 한 번쯤 생각해 보실 문제입니다.